예레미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요시야 왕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2절에 보시면은 BC 그때가 620년, 주전 627년 정도 되는데 그때부터 시작하여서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라고 3절에 얘기합니다. 그때가 주전 587년 정도 되니까 약 한 40년가량 예레미야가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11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뭐라고 질문을 하시냐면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눈에 보이는 것을 대답합니다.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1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잘 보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는 이라고 설명하시면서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근데 여러분, 살구나무를 본 것과 지키는 것과 무슨 상관이죠? 살구나무를 봤는데 그 살구나무 봤습니다 하니까 네가 잘 봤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말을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그대로 이루려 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한글 성경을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지만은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시면은 이 살구나무라는 단어가 샤케드라는 단어입니다. 샤케드. 근데 이 샤케드라는 단어가 지켜보다라는 의미는 샤카드라는 단어의 어원이라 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샤카드라는 단어가 12절에 보면은 지켜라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내 말을 지켜라고 얘기했을 때 이 지켜라는 이 히브리어는 또 쇼케드라는 단어예요. 근데 그의 원어도 뭐냐면은 그 동사가 샤카드. 그러니까 살구나무라는 그 샤케드와 그리고 지켜라는 이 쇼케드와 같은 어원, 즉 한 가지 샤카드라는 이 단어가 똑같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발음도 비슷하고 그리고 또 어원도 비슷할 때 이게 무엇이냐면 살구나무 봤냐? 그걸 상징적으로 이걸 볼 때마다 내 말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고 떠오르게끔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면서 아, 봄이 되면 살구나무가 꽃이 피듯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이라는 걸 상징적으로 살구나무를 보게 하심을 통하여 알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개나리가 오면 뭐가 옵니까? 봄이 오죠. 그런 것처럼 아, 개나리가 피면 이제 봄이 오는구나 라는 자연적으로 떠올리는 것처럼 하나님 그 개나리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때가 되면 지켜주실 거예요 라는 그런 의미로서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 13절에 보시면 두 번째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두 번째 환상은 무엇이냐면 끓는 가마를 보여주십니다. 우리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러시되 또 뭐라고 물어보십니까? 네가 무엇을 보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뭐라고 이게 대답하냐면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잘 봤다고 14절에 말씀하시면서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데, 끓는 가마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임박성, 그 뜨거움. 그러니까 그냥 견딜 만한 그런 재앙이 아니라 그것을 견디지 못해요. 여러분, 옛날 통닭을 보니까 <laughs> 옛날에 시장에 가면은요 통닭집이 있습니다. 수원에도 제가 가끔 가는데 지동통닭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 보면은요 큰 가마에 가마솥에다 옛날 통닭을 넣는 거예요. 넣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지글지글지글 타올라요. 그걸 볼 때마다 무엇이냐면 그 끓는 가마, 팔팔팔 끓는 가마가 북쪽에서부터 기울어진다는 건 뭐냐면은 북쪽에서부터 그러한 재앙, 끓는 재앙과 같은 그 무서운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인데, 근데 그 북쪽이 어디냐면 바로 바벨론인 거예요. 바벨론으로부터 너희들 이스라엘에게, 남유다에게 그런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재앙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조금 어려운 재앙이 아니라 끓는 가마 같은 그런 견디기 힘든 그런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15절 시작. 내가 북방 왕들의 모든 족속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벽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라는 것은 분명한 말이다. 확실한 말이다. 그랬을 때, 야, 누가 얘기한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너 누가 얘기했어? 엄마가 얘기했어. 그럼 확실한 거야. <laughs> 아빠가 얘기했어. 그럼 확실한 거네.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누가 말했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하신다는 건 그걸 보장한다는 것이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의미로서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무엇이냐면은 살구나무 가지가 갈구지를 보면서 봄이 오면은 가지에 꽃이 피듯이 하나님 말씀이 때가 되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끓는 가마의 환상을 보면서 반드시 그 재앙은 어떤 재앙이냐면은 그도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모두가 되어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끓는 가마 같은 그런 재앙이 북에서부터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그런가에 대해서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때가 되면 끓는 가마와 같은 그런 재앙을 왜 내리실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16절에 보시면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게 절을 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무리가 뭐라요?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런 재앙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약해서 심판받는 게 아니에요. 바벨론으로부터 침공받는 건 이스라엘의 나라 자체가 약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침공을 당해서 나라가 멸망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악함 때문에 그 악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약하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릴 때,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는요 징계로서 우리에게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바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여러분 비록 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꾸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만들고 다른 것을 섬기려고 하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니다. 너희가 사랑할 대상은 하나님이시다. 저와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자고요. 돈을 누가 주셨습니까? 돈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건강 주셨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것이고 직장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근데 그 직장과 돈에 우리가 얽매인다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자고요. 그것들에게 건강과 시간과 물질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피조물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자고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뭐라고요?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또 뭐라고요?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게 대하여 절을 하였은즉. 그러니까 스스로가 만든 그 신들은 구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일본에는요, 각 가정마다 수많은 신들, 조상신들부터 시작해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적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부적을 갖고 몇 천만 원, 그렇게 몇백만 원씩 쓰면서 아, 이제 안심이다. 그 종이 조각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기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그것에 의지하고 그것에 추종을 하면서 나를 지켜주실 거라고 그렇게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을 절하였은즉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반드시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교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를 살펴보면서 칭찬받았던 서머나 교회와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를 살펴보았고 이번 주에는 에베소 교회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에베소 교회를 살펴볼 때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잘 칭찬받을 일이 있었지만 단 한 가지가 치명적인 단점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사랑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사랑의 대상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둔다면 그것도 우리도 사랑을 잃어버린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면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것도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아무리 여러분 이삭을 사랑한다 해서 이삭을 지켜주신 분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이삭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믿고 맡기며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리고 자기 손으로 만든 모든 것들이 그렇게 절을 하는 그 모습을 지켜보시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에게 심판과 징계를 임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징계는요, 버림의 징계가 아니에요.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 징계는요, 회개야 합니다. 돌이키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17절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한 말씀이 17절에 나와요. 뭐냐면 그러므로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는 내 허리를 동이고 라고 얘기합니다. 허리를 동인다는 건 유월절을 출애굽할 때도 허리를 동이라고 얘기합니다. 뭐냐면은 출발할 자세, 단단히 마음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애굽에 장자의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한 강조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유월절을 준비한 다음에 너희들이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라. 마음을 단단히 하는, 이게 허리를 동인다는 건 뭐냐면 떠날 준비, 채비, 즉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단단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적 허리를 동이시고 언제든지 정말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자세를 항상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다음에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서 뭐라 하냐면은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참 중요한 단어가 여기서 나와요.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거예요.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뭐라고요? 다예요. 다. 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무엇이냐면은 일부분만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 원하신 걸 다 전해야 합니다. 근데 그 듣는 대상들이 반응이 안 좋으면 전할 수가 없잖아요. 저도 어떤 교회 안에서도요, 어떤 문제를, 어떤 일을 갖다 할 때, 결정을 할 때, 뭘 할 때 마음이 두근거려요. 걱정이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이 앞서면요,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 어떻게 될까 두근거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그 왕에게 가서 여러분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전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다 순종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100%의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99%가 아니라 사울 왕에게 얘기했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그 말씀 가운데 그 순종은요 99%의 순종이 아니라 100%의 순종이라는 겁니다. 내 딴에는 잘했습니다. 90%면 잘한 겁니다. 아니요, 100%가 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있는 그대로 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근데 뭐냐 또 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왜 그러냐면은 16절, 18절과 19절에 그 전해야 할 대상이 엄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이 작은 교회의 목사가 지금 대통령 앞에 가서 하나님의 얘기를 얘기한다면, 좋은 얘기 아니라 나쁜 얘기 한다면 여러분 가만두겠습니까? 경호원들이나 장관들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이게 어디로부터 모신다고 얘기하면 여러분 그걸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떠세요? 그게 조금 어기게 되면은 여러분 교회 문을 닫을 수 있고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아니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그대로 말하겠습니까? 말이 쉽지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쉽게 얘기하실 것 같죠? 여러분 <laughs> 조금만 힘 있는 파출소 서장이 가서 한번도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저도 예전에 어떤 일 때문에 검찰에 갔어요, 검사에. 근데 그 검사 앞에 서니까요 다리가 후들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누구 씨 뭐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걸 참고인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긴장이 되고, 그 검사 한 사람 만나는데, 평검사 한 사람 만나는데도 여러분 얼마나 긴장이 되고 얼마나 두려운지 가슴이 요동을 치고 감당할 수 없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시골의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이스라엘 왕 앞에, 모든 방백들 앞에, 그리고 그 제사장들 앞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하라.
좋은 말이 아니라 나쁜 말을요. 그것도 여러분 낱낱하게 반드시 심판하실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니까 이건 두려워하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도 보시면은 1장 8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1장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8절 시작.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8절에 말씀하셨고 또 17절에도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지금 예레미야는요, 그들 때문에 <laughs> 두려워한 거예요. 이거 어떡하지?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하지? 그들의 상황이, 그들의 반응이, 그들의 얼굴빛이 가만히 나를 내버려 두지 않을 텐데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앞에 보시면은 1장 6절에 보니까 슬프도소이다. 나는 아이입니다. <laughs> 심히 연약한 아이입니다. 너무나 연약해서 감히 그런 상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근데 여러분 두려워하잖아요. <laughs> 저도 사실 그래요. 저도 사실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당장 내 이번 달에 쓸 게 없으면 돈 때문에도 두려워요. 사실 그래요. 이게 참 힘든 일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는데 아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했는데 여러분 당장에 쓸 돈이 없으면, 당장에 월세 낼 게 없고 당장에 뭐가 없으면요 두려울 수밖에 없죠. 당장 내가 병에 걸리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코로나 걸리면 두렵잖아요. 죽을 수 있다는 거 두려움이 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두려움 때문에 걱정하고 현실 가운데요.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했을 때 주님께서 아멘 했지만 또 당장 앞에 가면 우리 자녀에게 어떤 큰 문제가 일어나면 또 두렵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묵상하고 깊이 깊이 기도를 하다 보니까 영적인 싸움인 거예요. 영적인 싸움인 거예요. 무엇이냐면은 신앙과 불신앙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따를 것인가 아니면 현실 앞에 굴복할 것인가, 그 싸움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따를 걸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결단하십니까?
아멘.
근데 또 현실 앞에 <laughs> 자녀가 문제가 생기면 어떤 큰 어려움이 당하면 또 그 현실 앞에 우리가 주눅이 들잖아요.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현실 앞에 여러 가지 일 앞에 두려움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냐? 주님 바라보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아멘.
주님 말씀 붙잡고 이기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요, 골리앗과 싸울 때 거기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군사들은 누굴 바라봤습니까? 골리앗을 바라봤습니다. 근데 다윗만큼은 영적인 눈이 있었기 때문에 누굴 바라봤습니까? 골리앗 위에 있는 뭘요? 하나님을 바라봤. 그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눈앞에 펼쳐진 그 거대한 골리앗을 바라본 게 아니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너는 칼과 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 그 다윗이 여러분 물맷돌을 던졌을 때 이마에 탁 맞았을 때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듯이 우리 인생 거대한 골리앗이 다가옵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안절부절 못합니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선포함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강하게 나갈 때 주님께서는요 반드시 그 인생의 골리앗이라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가 그 풍랑 위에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 바라봅니다. 예수님께 바라볼 때 자기가 무슨 생각인지 몰라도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정말 제가 가게끔 해주세요. 근데 그 가게끔 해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무엇이냐면 헤엄쳐서 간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저도 주님처럼 걸어서 가고 싶습니다. 가게 해주세요. 기다리면 될 것 같다가 자기가 간다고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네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와라 라고 말씀하셔요. 와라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신나게 여러분 배를 탁 뛰어내리는데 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바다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신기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그 베드로가 주님 바라볼 때는 그 바다에 빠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다가오는 큰 커다란 풍랑을 보니까 그것을 보니까 순간적으로 두려움이 임하게 된 거예요. 내가 저 파도에 빠져 죽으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두려움이 임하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빠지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 사도를, 베드로를 손을 붙잡으시면서 믿음이 없는 자야 왜 두려워하냐 또 건져주십니다. 여러분, 주님 바라볼 때 우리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또 그게 쉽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또 집에 가면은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산재해 있고 삶에 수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선택의 문제입니다. 믿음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그 현실 앞에 현실을 선택할 것인가. 이 영적인 싸움 속에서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지켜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권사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예레미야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갈 수만 있다면, 타임머신을 타고 갈 수만 있다면 이 두려워하는 떠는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레미야야 걱정하지 마라. <laughs> 보니까 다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더라. 말씀대로 다 되더라고 얘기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미래에 계신 하나님, 이 세상의 마지막까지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그 문제 때문에 죽지 않아. 그것 때문에 너는 결코 죽지 않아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그 말씀에 동조를 하시고 믿음으로 받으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한번 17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는 얘기예요. 야, 마음을 단단히 먹어. 여러분 이 시간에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허리띠를 꽉 졸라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허리를 동이고 라고 얘기한 다음에 일어나. 그런 다음에 내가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8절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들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뭐냐면 그들 앞에 네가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겠다는 건 주님께서 지켜주시겠다. 예레미야를 그렇게 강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19절 시작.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밤에도 여러분 이건 예레미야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여러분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긴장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믿고 따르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을 때 참 그게 현실적으로 참 어렵고 힘든 문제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겠다 했는데 또 집에 돌아가면 우리의 자녀가 혹시라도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때로는 우리 그 현실 앞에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고 정말 골리앗과 같은 문제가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 믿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코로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고 어려운 문제 가운데 정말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영혼들은 정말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은 한 사람도 너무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경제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